안녕하십니까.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꼭 배워야 하는 골프 스윙 비밀, 어, 이런 그 제목으로 어, 닉팔도 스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닉팔도를 기억하십니까? 어, 닉팔도는 아주 그 부드러운 스윙으로 또 교과서적인 스윙으로 어, 굉장히 어, 많은 그 팬덤을 거느리고 있는 어, 유명한 이제 선수입니다. 아, 물론 그 일부 그 안 좋은 인상을 간, 갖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한국에 초청을 받아서 왔다가 아, 일부러 그 이 라운드에서 이제 컷오프를 이렇게 스스로 당하고, 아, 그리고 이제 초청 비용만 받고 그 대회를 이렇게 피했다, 또 이렇게 비겁하게 했다, 이런 이제 비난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음, 닉 팔도는 한때 그 전성기 때 아주 대단한 그 인기를 그 끌었던 아주 정통파적인 그 골프로 이제 이름을 알렸습니다. 닉 팔도는 열네 살 때인 천구백칠십일 년 그 마스터스 대회에서 어, 잭 니클라우스가 골프를 치는 장면을 이제 티비를 보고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어, 이 년 후에 이제 그는 그 영국 아마추어 골퍼가 이제 되었고, 어, 스무 살에 이제 라이더컵 자격을 얻을 만큼 아주, 어, 유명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어, 닉 팔도가 이제 가장 그 자, 자신의 경력 중에서 이제 놀라운 점은 그가 경쟁적인 프로 세계에서, 어, 수준에 그 도달한, 어, 그 높은 그 수준에 도달한 속도가, 에, 굉장히 빠른 점입니다. 어, 특히 다른 선수들에 비해 아주 늦게 시, 예, 골프를 시작한 것을 생각한다면 좀 놀라운 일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섯 번 메이저 챔피언십을 포함해서 무려 마흔한 번이나 우승을 했습니다. 어, 올해 이제 환갑을 넘긴 어, 닉 팔도는 예, 교과서적인, 교과서적인 이제 바디 스윙의 표본으로, 어, 기억하는 사람이 아마 많을 것입니다. 어, 결국은 이제 골프 실력은 좋아집니다. 하지만, 어, 보통 더 나아지기 전에는 점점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팔도는 이미 그 유럽 투어에서, 투어에서 이제 오 승을 거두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스윙을, 어, 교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데이비드 리드베더와 함께 교정을 시작하면 리드베더는, 어, 교정을 마칠 때까지 약간의 시간이 걸리며 그동안에는 오히려 더 나빠, 나빠질 것이라고 이제 그렇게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닉 팔도의 스윙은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놀라운 어, 리듬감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아, 그것은 또 많은 잘못을 또 위장을 하고 있었습니다라고 어, 리드베드는 이제 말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렇게 말한 것은 이제 정확했습니다. 팔도는 어, 팔십사 년도부터 팔십칠 년까지 삼 년간 아, 힘들게 교정을 한 끝에 팔십칠 년도 오월 푸조 그 어, 스페인 오픈에서 이제 우승할 때까지는 어, 어, 교정 전보다 이제 아주 더 이제 강해졌습니다. 이것은 이제 골프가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가지라는 점을 이제 그 시사합니다. 많은 골, 아마추어 골퍼들은 어, 그 나쁜 어떤 수준에서 이제 더 좋게 개선, 어, 그 발전을 하려면 이제 그것이 선형 경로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선형 경로라고 하는 것은 계속 어, 실력이 우상향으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계단식으로 상향, 그 실력이 좋아졌다가 또 정체하거나 후퇴하다가 다시 이제 상승 곡선을 이렇게 타는, 어, 그래서 더 다음 단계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육, 일전으로 이렇게 선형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계단을 타다가 또 상승하다가 또 계단을 타다가 또 정체하다가 올라가다 이렇게 어, 계단식으로 이제 골프 실력은 그 향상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어, 알아야 한다고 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골프에서는 매우 그 정확한 동작을 배우려고 이제 계속 반복을 합니다. 이 과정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것이 이제 어색한 단계를 거쳐서 이제 그걸 이제 교정을 함으로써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어, 그냥 이 영상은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아, 팔, 이제 닉 팔도가 절대적으로 지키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어, 항상 그의 템포와 부드러운 이제 스윙이었습니다. 아, 그는 어, 템포가 바로 좋은 스윙을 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스스로 말합니다. 그는 위대한 A Swing for Life라는 책에서 집중해야 할 세 가지를 이제 그 책 속에서 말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세부 목표는 어, 처음부터 끝까지 훌륭한 움직임을 구축하는데 어, 도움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어, 완벽한 백스윙을 하고 어, 균형 잡힌 피니시까지 예, 긴장을 풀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세 가지를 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어, 셋업에서의 무릎 어, 위치입니다. 무릎 자세입니다. 셋업을 했을 때 무릎을 어떻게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어, 셋업 앵글을 좀 잘하고 몸의 파워 전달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코어 근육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 즉 오른쪽 무릎이 백스윙에서 펴지거나 밀리면 어, 안 된다. 어, 잘 그 굽혀진 상태에서 잘 밀리지 말고 버텨야 한다. 이제 그걸 강조를 합니다. 두 번째는 몸 중심을 턴하라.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어, 복부를 회전시키고 어, 턱 아래로 왼쪽 어깨를 돌릴 때 오른쪽 무릎과 허벅지의 운동 탄력을 어, 긴장감을 이제 오른쪽 무릎과 허벅지에 탄탄한 이제 긴장감을 유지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즉 왼쪽 어깨를 턱 밑으로 밀어넣어 턴을 할 때 반드시 오른 무릎과 허벅지에 대한 그 평평한 긴장감과 탄력감을 느껴야만 어, 파워를 잘 장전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 이제 백스윙 top에서는 왼쪽 어깨는 꼭 볼 뒤에 오도록 해야만 어, 파워가 충분히 장전됩니다. 백스윙 top에서는 왼쪽 어깨가 꼭 볼 뒤에 오도록, 백스윙 top에서는 왼쪽 어깨가 꼭 볼 뒤까지 이렇게 회전을 하도록 해야만이 예, 파워가 충분히 장전된다, 이제 그런 말을 합니다. 아, 여기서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만 이 오른쪽 무릎의 중요성, 오른쪽 허벅지의 중요성을 여기서도 이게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아, 다음에 이제 한 번에 거침없이 돌면서 쳐라. 예, 잘 그 고수들 중에서 잘 돌지 못하는 고수는 없습니다. 어, 그러나 너무 헤드업을 하지 않, 않으려고 너무 공을 오래 쳐다보려고 이렇게 회전을 도는 거를 이렇게 소홀히 하다 보면 예, 스윙이 이렇게 부드럽지도 못하고 어, 파워를 전달해서 공을 치지도 못합니다. 어, 오른쪽 어깨를 턱 밑으로 넣어서 이제 공을 칠 때 오른쪽 어깨를 턱 밑에까지 턱 밑으로 넣어서 어, 팔로우를 하여 어, 균형 잡힌, 잡힌 이제 마무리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어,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닉팔도의 그 필드 실전 노하우에 대해서 그냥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삼십 년이 넘는 이제 경력을 가진 닉 팔도는 최고 수준의 게임에서 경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많은 것을 이제 터득을 했습니다. 그는 이제 씨비에스 스포츠 및 그 골프 채널에서 여전히 이제 자기, 자신의 생각을 어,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그 글이나 또 논평에서 자주 공유하는 몇 가지 중요 열쇠를 어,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게임을 할 때 볼이 어떻게 날아가고 목표물 쪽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어, 집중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집중하는 것은 실제 라운드에서 어, 샷을 준비할 때 아주 중요합니다. 어, 쳐야 할 목표에 집중하는 것은 어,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 과제입니다. 라운드 전에 목표물에 마음을 집중하는 워밍업을 하는 것을 어, 아주 그 중요시하기 바랍니다. 어, 닉 팔도의 어떤 그 평생의 스윙은 어, 닉 팔도도 좋은 습관을 구축하고 어, 긍정적인 생각을 항상 그 이미지하는 것, 어, 그, 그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갖고 있지 않는 어떤 종류 스윙 메카닉이나 그 어떤 것으로 스스로를 어, 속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최고의 스코어를 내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여유롭게 준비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골프코스에 이제 시간이 없이 늦게 허겁지겁 도, 저, 지각하여서 어, 이렇게 치면은 잘 공을 칠 수가 없습니다. 어, 휴식도 잘 취하고 또 일상생활의 스트레스와 긴장을 어, 털어낸 상태에서 어, 티샷에 이제 집중을 하면 좋습니다. 어, 벤 그 호간에 대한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는 이제 하루를 미리 잘 준비하기 위해서 그 일찍 출발하여 골프장까지 운전을 이렇게 제한 속도를 지키면서 서서히 운전해 가는 그런 버릇을 항상 들였습니다. 아, 차를 급하게 몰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이제 골프장으로 출발을 해야 합니다. 어, 저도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게임에 대한 어, 긍정적인 전망을 세우기 위해서 시작할 수 있는 어, 몇 가지 이제 습관을 미리 들여놓으면 이제 골프를 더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어, 여유롭게 준비하는 것은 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골프를 잘 칠 자격이 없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워밍업을 하고 있을 때나 코스 및 상황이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연습장에 도착할 때 어, 스트레칭을 어떻게 할까? 또는 어떤 어, 몸풀기 운동을 할까? 어, 여러분이 앞으로 플레이할 모든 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어떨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가방에서 이제 클럽을 꺼내기 전에 항상 생각하고 있는 어, 생각들을 그, 그 전에 이제 생각하고 어, 생각하는 그 어떤 여러 가지 그 습관들을 항상 일정하게 그 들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생각을 잘 생각을 해야 정리를 할 수 있고 그 결과에 이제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골프란 사실 그 타겟 게임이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어, 오늘은 제가 어, 닉 팔도가 중요시하는 어떤 포인트 부분, 이 세 가지 부분이 상당히 어, 좋아서 여러분에게 집중적으로 이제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아, 오른쪽 무릎의 중요성, 오른쪽 무릎과 협역 그 허벅지의 어떤 긴장감, 또 운동 탄력 이 부분을 잘 이용해서 어, 스윙을 하기 바랍니다. 특히 이 거침없이 돌면서 치는 거, 어, 또 이 템포를 유-, 어, 잘 좋은 템포를 유지하는 거, 또 부드럽게 치는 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닉 팔도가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그 모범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상 어, 여러분이 이게 기억을 하실 겁니다. 하실 것입니다. 닉 팔도의 어떤 부드러운 스윙, 그 완벽한 그 스윙을 어, 기억을 할 것입니다. 이상 닉 팔도 그 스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